구독자의 취향에 따라 재생 속도를 변경하면 더 유용하게 동영상을 시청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은 성경을 매일 한 장씩 읽는 효과가 있고 궁금한 부분을 해소할 수 있으며 맥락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창세기 23장의 키워드는 사라의 죽음, 막벨라굴, 장례, 땅 매입, 아브라함 등이며 핵심 성경 구절은 창세기 23장 20절이다. 창세기 23장 20절, 그 밭과 그 안에 있는 굴을 헷의 아들들이 아브라함을 위하여 소유 매장지로 확정하였더라. 핵심 주제는 언약의 땅 소유이며 핵심 주제의 배경이 되는 주요 맥락은 다음과 같이 나눌 수 있다. 사라의 죽음, 막벨라 굴 매매, 막벨라 굴을 가족의 묘지로 삼음. 1. 사라의 죽음. 창세기 23장 1절 2절. 사라는 127세였는데 이것이 사라가 누린 삶의 햇수더라. 사라는 기럇 아르바에서 죽었는데 그곳은 가나안 땅에 있는 헤브론이니라. 아브라함이 와서 사라로 인해 애곡하며 그녀로 인해 울었더라. 사라가 가나안 땅 헤브론 근처 기럇 아르바에서 127세의 나이로 죽는다. 아브라함은 사라를 애도하고 슬퍼한다. 사라는 믿음의 여정을 함께 한 아브라함의 아내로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는 중요한 역할을 담당했다. 사라의 죽음은 인류의 유한성을 보여주지만 그녀의 삶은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되는 과정의 일부였다. 아브라함의 슬픔은 사랑과 헌신을 보여주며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인간의 감정이 소중하다는 것을 나타낸다. 이제 우리는 127년이라는 사라의 삶의 여정을 되돌아보자. 사라는 철저하게 아브라함에게 순종하는 삶을 살았다. 아브라함이 요청하는 일에 대해서는 이유를 물어보는 것조차도 하지 않았다. 하란을 떠날 때 자신을 누이라고 속이라는 요청을 받았을 때 사라는 조용히 아브라함을 따랐다. 그리고 사라가 아브라함을 부를 때 주라고 불렀다. 이러한 사라의 성품에 대하여 조명해보자. 사라의 성품 그리고 구속사적인 관점에서 사라를 교회로, 아브라함을 예수님으로 대입하여 다양한 관점에서 접근해보자. 첫째, 사라의 삶과 성품을 본문에서 찾아보자. 사라는 철저한 순종의 삶을 살았다. 하란을 떠나 가나안으로 향하는 결정, 왕들의 궁정에 들어가는 위기 앞에서도 그녀는 자신의 감정보다 아브라함의 인도를 신뢰했다.
사라는 말이 적고 행위로 순종하는 성품이었으며 이는 베드로전서 3장 6절에서도 사라가 아브라함을 주라 칭하며 복종하였다고 기록하고 있다. 하나님의 언약에 대한 직접적 약속의 당사자는 아니었지만 그 언약에 대한 내면의 신뢰를 순종으로 증명하였다. 둘째, 사라를 교회로 아브라함을 예수 그리스도로 대입해보자. 사라는 남편에게 주라 부르며 절대적으로 순종하였다. 교회는 그리스도를 머리로 인정하고 복종한다. 사라는 자신의 감정이나 환경보다 아브라함의 언약 행보에 동참한다. 교회는 감정에 기울지 않고 진리 편에 서고 말씀에 순종한다. 사라는 더러 아브라함을 이해하지 못하면서도 동행한다. 교회는 결과가 보이지 않아도 항상 주님과 동행한다. 베드로전서 3장 5절 6절을 보자. 옛적에 하나님을 신뢰한 거룩한 여자들도 이런 방식으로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여 자기를 단장하였나니 사라가 아브라함을 주라 부르며 그에게 순종한 것 같이 너희가 잘 행하고 어떤 놀라운 일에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면 사라의 딸들이 되느니라. 셋째, 우리의 가치관과 정체성을 대입해보자. 순종은 종속이 아니라 신뢰의 표현이다. 사라의 침묵은 수동적 침묵이 아니라 믿음의 침묵이었다. 왜 어떻게를 묻기보다는 하나님이 주신 질서와 약속을 신뢰하는 태도인 것이다. 사라의 태도는 우리들의 믿음의 표본이 된다. 갈라디아서 4장 23절부터 26절은 사라를 진정한 믿음의 어머니로 교회를 정의한다. 갈라디아서 4장 23절부터 26절 기록된 바 아브라함에게 두 아들이 있었는데 하나는 노예 여종에게서 났고 다른 하나는 자유로운 여자에게서 났다 하였느니라. 그러나 노예 여자에게서 난 자는 육체를 따라 태어났고 자유로운 여자에게서 난 자는 약속으로 말미암았느니라. 그것들은 풍윤이라. 이 여자들은 두 언약인데 하나는 시내 산에서 나와 종이 되게 하는 자니 곧 하갈이라. 이 하갈은 아라비아에 있는 시내 산이요 지금 있는 예루살렘에 해당하는 곳으로 자기 아이들과 더불어 종노릇 하느니라. 그러나 위에 있는 예루살렘은 자유로운 자니 곧 우리 모두의 어머니라. 현대 교회는 사라를 본받아야 한다.
교회가 세상과 섞여 세상의 언어를 말하는 시대 속에서 사라처럼 하나님의 언약에 근거한 정체성과 태도를 회복해야 한다. 내게 맡기신 사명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내가 이해하지 못해도 따라가겠습니다라는 믿음으로 묵묵히 나아가야 한다. 사라는 조용했지만 결코 작지 않았다. 그녀는 고난 앞에서 말로 반응하기보다 믿음으로 행동하였다. 교회가 세상 앞에서 많은 소리를 내기보다 말씀 앞에서 순종하는 정체성을 회복할 때 아브라함처럼 열방이 복을 얻게 되는 통로가 될 것이다. 이제 사라를 인용하면서 한 가지 조심해야 할 것이 있다. 사라가 아브라함에게 순종하는 모델을 적용하여 아내가 남편에게 순종할 것을 강요해서는 안 된다. 그 이유는 구속사적 모델을 가정윤리적 모델로 격하시켜서는 안 되기 때문이다. 사라와 아브라함의 관계는 구속사적 모델이다. 성경은 사라와 아브라함을 일반 가정의 모델로 제시한 적이 없다. 그들은 인류 구원의 언약 여정을 여는 시조이며 단순한 부부의 모델이 아니라 언약의 모형이자 믿음의 흐름을 잇는 통로로서 기능한다. 사라의 순종은 단순히 남편의 말에 복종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에 근거한 믿음의 순종이었고 아브라함의 인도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한 응답이었다. 이런 관계를 현대 가정윤리에 그대로 적용하는 것은 오용이다. 사라가 아브라함을 주라 부르며 순종했으니 아내는 남편에게 복종해야 한다라는 해석은 본문이 구속사적 맥락을 가정윤리로 환원시킨 축소 해석이므로 이러한 해석은 불합리하다. 성경은 에베소서 5장에서 아내의 순종을 말할 때조차도 주께 하듯 하라고 말하며 남편에게 무조건적 권위를 부여하는 구조가 아니라 그리스도와 교회 관계의 반영이라는 신비로움으로 접근한다. 지금까지의 맥락을 정리한다면 사라의 순종은 신앙의 순종이며 아브라함의 권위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동참하는 리더십이었다. 이를 단지 남편의 권위에 복종하는 아내의 모델로 삼는 것은 성경의 깊이와 방향성을 오도하는 해석이다. 그러므로 사라는 교회의 모델이고 하나님의 언약의 믿음으로 순종해야 한다는 것이며 사라를 본받는다는 것은 남편을 따르라는 의미가 아니라 믿음으로 하나님의 뜻에 응답하는 삶을 뜻하는 것이다.
2. 막벨라 굴매매. 창세기 23장 3절부터 16절. 아브라함이 자기의 죽은 자 앞에서 일어나 헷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는 나그네요 너희와 함께 머무는 자니라. 너희 중에서 내게 소유 매장지를 주어 내가 나의 죽은 자를 내 눈앞에서 옮겨 묻게 하라 하매. 헷의 자손들이 아브라함에게 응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우리 말을 들으소서. 당신은 우리 가운데 강력한 통치자시니 우리의 돌무덤 중에서 좋은 것에 당신의 죽은 자를 묻으소서. 우리 가운데 아무도 자기의 돌무덤을 당신에게 주지 아니하여 당신이 당신의 죽은 자를 묻지 못하게 하지 아니하리이다 하매. 아브라함이 일어나 그 땅의 백성 곧 헷의 자손들을 향해 몸을 구부리고 그들에게 이야기하여 이르되 내가 나의 죽은 자를 내 눈앞에서 옮겨 묻게 하는 것이 너희 생각일진대 내 말을 듣고 나를 위해 소알의 아들 에브론에게 간청하여 그가 그의 밭 끝에 있는 그의 소유, 즉 막벨라의 굴을 내게 주도록 하되 값나가는 대로 돈을 받고 그 굴을 내게 주어 너희 가운데서 소유 매장지가 되게 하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에브론이 헷의 자손들 가운데 거하였는데 헷 족속 에브론이 헷의 자손들 곧 자기 도시의 문에 들어온 모든 자가 듣는 데서 아브라함에게 응답하여 이르되 아니니이다. 내 주여 내 말을 들으소서. 내가 그 밭을 당신께 드리되 내가 내 백성의 아들들 앞에서 당신께 드리고 그 안에 있는 굴도 드리니 당신의 죽은 자를 묻어소서 하매. 아브라함이 그 땅의 백성 앞에서 몸을 굽혀 절하고 그 땅의 백성이 듣는 데서 에브론에게 말하여 이르되 그러나 내가 그것을 줄진대 원하노니 내 말을 들으라. 내가 그 밭값을 네게 주리니 내게서 그것을 받으라. 내가 나의 죽은 자를 거기 묻겠노라 하매. 에브론이 아브라함에게 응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내 말에 귀를 기울이소서. 그 땅값은 은 400세겔이나 그것이 나와 당신 사이에 무엇이니이까. 그러므로 당신의 죽은 자를 묻으소서 하니라. 아브라함이 에브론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헷의 아들들이 듣는 데서 에브론이 말한 대로 상인들이 널리 쓰는 돈으로 은 400세겔을 달아 에브론에게 주니라. 아브라함은 사라를 장사하기 위해 헷사람들에게서 막벨라 굴을 매입한다.
그는 헷 족속에게 공손히 요청하며 에브론이 소유한 밭과 동굴을 은 400세겔에 사들인다. 이것은 이 땅이 약속의 땅임을 믿고 소유로 삼는 것이며 정직하고 공정하게 협상하여 헷 사람들과 평화로운 관계를 유지한다. 창세기 13장 17절에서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다. 일어나 그 땅을 그것의 길이로도 걸어보고 그것의 너비로도 걸어보라. 내가 그 땅을 네게 주리라 하시니. 그런데 협상이 이루어지는 가운데 아브라함과 에브론의 아름다운 실랑이가 일어난다. 에브론은 존경하는 분에 대한 예우로 자신의 굴을 거저주겠다는 것이고 아브라함은 정상적인 값을 치르고 사겠다는 것이다. 이 광경은 아브라함의 삶이 어떠했는지를 가늠할 수 있다. 아브라함은 과거 소돔 왕과의 대화에서도 소돔 왕이 제안한 제물을 거절한 적이 있었다. 이제 본문에 근거하여 아브라함의 인생 가치관을 탐구해보자. 이 본문에서 아브라함과 에브론의 협상은 단순한 장례 절차가 아니라 아브라함의 인생 가치관이 가장 선명히 드러나는 대목이다. 아브라함과 에브론의 대화를 들어보자. 창세기 23장 10절부터 16절. 에브론이 헷의 자손들 가운데 거하였는데 헷 족속 에브론이 헷의 자손들 곧 자기 도시의 문에 들어온 모든 자가 듣는 데서 아브라함에게 응답하여 이르되 아니니이다 내 주여 내 말을 들으소서. 내가 그 밭을 당신께 드리되 내가 내 백성의 아들들 앞에서 당신께 드리고 그 안에 있는 굴도 드리니 당신의 죽은 자를 묻어소서 하매. 아브라함이 그 땅의 백성 앞에서 몸을 굽혀 절하고 그 땅의 백성이 듣는 데서 에브론에게 말하여 이르되 그러나 내가 그것을 줄진대 원하노니 내 말을 들으라. 내가 그 밭값을 네게 주리니 내게서 그것을 받으라. 내가 나의 죽은 자를 거기 묻겠노라 하매. 에브론이 아브라함에게 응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내 말에 귀를 기울이소서. 그 땅값은 은 400세겔이나 그것이 나와 당신 사이에 무엇이니이까. 그러므로 당신의 죽은 자를 묻으소서 하니라. 아브라함이 에브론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헷의 아들들이 듣는 데서 에브론이 말한 대로 상인들이 널리 쓰는 돈으로 은 400세겔을 달아 에브론에게 주니라.
아브라함과 소돔 왕과의 대화를 들어보자. 창세기 14장 21절부터 24절. 소돔 왕이 아브람에게 이르되 사람들은 내게 주고 재물은 네가 취하라 하매. 아브람이 소돔 왕에게 이르되 내가 하늘과 땅의 소유주 되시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곧 주께 내 손을 드노니 내가 이르기를 내가 아브람을 부자로 만들었다 할까 염려하여 내게 속한 것은 실오라기 하나나 신발끈 하나라도 내가 취하지 아니하리라. 다만 청년들이 먹은 것과 나와 함께 간 아넬과 에스골과 마므레의 몫은 예외이니 그들이 자기 몫을 취할 것이니라 하니라. 아브라함의 인생 가치관은 다음과 같다. 첫째, 하나님 앞에서의 흠없는 삶이다. 그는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자로서 정결한 소유, 투명한 재정, 사람에게 구걸하지 않는 삶을 지향했다. 하나님께서 주신 땅에 대한 소유권도 정상적 거래를 통해 취하려 했다. 둘째, 은혜를 누릴 자는 하나님께서 정하신다. 에브론의 호의도 소돔왕의 선물도 받지 않은 이유는 하나님의 은혜가 인간의 선심과 뒤섞이지 않게 하려는 신앙적 분별력이었다. 셋째, 타인의 존엄과 권리를 존중하는 삶이다. 에브론에게 정당한 값을 치름으로써 상대방의 재산권과 인격을 존중하고 자신의 소유에 대해서도 공의로운 기반을 세우고자 했던 것이다. 아브라함이 오늘날 신자에게 주는 교훈은 어떤 것일까? 아브라함은 믿음의 사람일 뿐 아니라 재물 앞에서도 하나님을 경외하며 사람을 존중하는 고결한 성품의 소유자였다. 쉽게 공짜를 탐하지 않는다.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질까 조심한다. 사람의 선심에 기대기보다 하나님의 공급을 신뢰한다. 거래와 관계 속에서도 자기 의를 드러내지 않고 타인도 세운다. 아브라함은 소돔 왕의 제물 제안을 단호하게 거절하여 하나님만이 공급자이심을 드러내었고 에브론의 무덤 제공에 정당한 거래를 진행함으로써 정직함, 공의, 독립성을 나타내었다. 이를 통해 무릎 꿇되 사람 앞이 아닌 하나님만 경배하며 믿음과 품격과 신뢰라는 가치관을 구축하였다. 3. 막벨라 굴을 가족의 묘지로 삼음. 창세기 23장 17절부터 20절. 마므레 앞 막벨라에 있던 에브론의 밭, 곧 그 밭과 그 안에 있던 굴과 그 밭과 사방 모든 경계에 있던 모든 나무가 헷의 자손들 앞에서, 즉 그의 도시의 문에 들어온 모든 사람 앞에서 아브라함의 소유로 확정되니라. 이 일 후에 아브라함이 자기 아내 사라를 마므레 앞 막벨라의 밭굴에 묻었는데 마므레는 가나안 땅에 있는 헤브론이니라. 그 밭과 그 안에 있는 굴을 헷의 아들들이 아브라함을 위하여 소유 매장지로 확정하였더라. 아브라함은 에브론과의 계약에 따라 막벨라 굴과 주변 밭을 정식으로 매입하고 사라를 그곳에 장사한다. 아브라함은 약속의 땅을 믿음으로 소유하며 이 땅이 후손들의 유산이 될 것을 확신한다. 막벨라 굴은 아브라함 가문의 묘지가 되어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를 상징한다. 묘지 매입은 약속의 땅을 소유하고 후대에 이를 유산으로 전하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로 이해된다. 그런데 20절은 우리가 쉽게 알아채지 못한 깊은 의미가 있다. 그것은 헷의 아들들이 아브라함을 위하여 소유 매장지로 확정하였다고 기록되어 있다. 이것은 단순한 에브론과의 사적인 거래가 아닌 헷 족속으로부터 소유권을 인정받은 것이다. 이 사실은 단순한 부동산 매매 기록을 넘어선 신학적, 역사적, 언약적 시사점을 담고 있다. 가나안 땅에 대한 첫 법적 소유가 확정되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으로부터 가나안 땅을 약속받았지만 현실에서는 나그네였다. 이런 신분에서 처음으로 정식 소유권을 취득한 사건이며 이는 약속의 성취가 시작되었음을 보여주는 상징적 사건이다. 매장지 확보는 땅의 소유를 의미한다. 고대 근동 문화에서 매장지는 단순한 묘지가 아니라 가족의 뿌리와 소유권의 상징이다. 헷 족속이 공식적으로 아브라함의 소유 매장지로 인정한 것은 공적인 법적 인정이자 주변 민족의 승인을 받은 소유의 시작이다. 히브리서 11장 13절에서처럼 나그네요, 순례자와 같은 신분인데 가나안 땅에서 땅을 소유하고 헷 족속으로부터 법적으로 소유권을 인정받았다는 것은 헷 족속의 법적인 구성원으로 인정받은 것이다. 아브라함의 신앙적 증언이다. 아브라함은 헷의 아들들이 거저 주겠다고 했지만 정당한 값을 주고 샀다.
이는 신앙인이 세상과 어떻게 거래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본보기가 된다. 거저 생기는 상황에서 비굴하지 않고 정직하게 값을 치르는 아브라함의 태도는 하나님의 백성의 모델이다. 죽음을 통한 언약의 유업 확보이다. 사라의 죽음을 계기로 매장지가 확보되었다는 점에서 죽음이라는 현실을 통과하면서 언약이 구체화된다는 예표적 메시지도 담겨 있다. 그것은 사라의 죽음을 통해 구속의 땅을 확보하는 계기가 되며 그리스도께서 죽음을 통해 구속의 땅을 확보하는 구조와도 연결된다. 그 이유는 첫째, 땅은 단순한 지리적 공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가 실현되는 자리를 의미하며 창세기의 가나안 땅은 훗날 하늘의 본향 또는 하나님의 나라를 예표한다. 따라서 아브라함이 막벨라 굴을 얻은 사건은 하나님의 나라를 향한 첫걸음, 즉 언약의 유업의 구체화인 것이다. 둘째, 예수님의 죽음은 하나님의 나라의 기반을 마련하는 것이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죄를 제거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 교회를 위한 터전을 마련하셨다. 즉, 단순히 사람만 구하신 것이 아니라 그들이 거할 영원한 처소를 준비하신 것이다. 그러므로 구속의 땅은 구원받은 자들이 영원히 거할 하나님 나라의 영역, 즉 하늘 본향 또는 새 하늘과 새 땅이라 할 수 있다. 셋째, 언약의 땅 확보는 구속 언약 성취 구조이다. 사라의 죽음을 계기로 가나안 땅 일부를 값을 치르고 확보한 것은 인류의 죽음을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대가를 치르고 구원의 처소를 확보하는 것의 예표가 된다.
이 영상은 성경을 매일 한 장씩 읽는 효과가 있고 궁금한 부분을 해소할 수 있으며 맥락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아멘. 주 예수여 속히 오시옵소서. 더 널리 알리기 위하여 구독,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